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수도권에서 가장 뜨거운 개발 소식, 바로 남양주 왕숙신도시 GTX 복합 역세권입니다. GTX-B, 경춘선, 9호선 연장까지, 여기에 쇼핑몰, 호텔, 환승터미널까지 갖춘 콤팩트시티로 조성된다고 하는데요. 대체 얼마나 대단한 프로젝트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기존 신도시 개발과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GTX 역세권을 중심으로 고밀도 입체도시를 조성한다는 점입니다. 즉 GTX-B 노선이 지나는 왕숙역 주변의 주거, 상업시설, 호텔, 환승터미널을 한데 모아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거죠. 보통 신도시가 평면적으로 넓게 퍼져 있다면 왕숙신도시는 수직적으로 고층 건물들이 스카이브릿지로 연결된 형태로 개발됩니다. 이렇게 되면 출퇴근이 편해지고 모든 생활 인프라가 한 곳에 밀집되면서 자족 기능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죠. 왕숙 신도시는 기존 신도시 개발 방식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형태입니다. 역 위를 덮어 공원을 조성하고 지상과 지하의 환승센터와 주차장을 배치해 교통 혼잡을 줄이는 설계가 들어갑니다. 특히 옥상에는 도심항공교통 UAM 이착륙장을 설치할 계획도 있다고 하는데요. 드론택시 같은 새로운 교통수단과 연결될 수도 있겠죠. 여기에 GTX-B, 경춘선, 그리고 9호선 연장이 연결되면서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출근 시간이 대폭 단축될 뿐만 아니라 서울, 강남권과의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부동산 가치는 더욱 상승할 전망입니다. 여기에 120만이 규모의 왕숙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배후에 위치하고 있어 일자리도 함께 창출될 예정입니다. 이미 우리은행이 이곳에 300명 이상의 IT 인력이 근무할 디지털 유니버스를 설립하기로 결정했죠. 향후 바이오, 헬스케어, 신소재, 첨단 산업기업들이 들어올 예정이라 단순한 베드타운이 아닌 일자리와 주거가 함께 공존하는 스마트 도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양주시는 2025년까지 GTX 복합 역세권 개발 계획을 확정한 후 2027년에 사업자를 선정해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GTX-B 노선 개통과 함께 신도시 개발이 진행되면 남양주는 수도권에서 가장 주목받는 지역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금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삼성, 하남, 마곡 같은 지역들이 GTX로 인해 급격히 성장했듯이 남양주도 대규모 투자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남양주 왕숙신도시 GTX 복합 역세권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되지 않나요? 미래 도시 왕숙신도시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